탱이 아저씨, 여기서 이렇게 주무시면 안 돼요.
일어나세요.
땡땡.
구경 났어요.
쪼꼬미랑 여우랑 구경하고 있어.
구경 났어요?
구경 났어요? 이게 무슨 일이에요? 집에 가자 이제.
아저씨, 일어나 보세요.
집에 안 가고 쓰러졌어. 구경 났어. 귀여워 죽겠어. 구경 났어요?
여기 있으면 더위 먹어요.
일어나. 탱이 안 그래? 어우 뜨거워. 얘는 검정색이어가지고 엄청 뜨거워. 신기한 게 이 부분은 안 뜨겁다. 근데 여기는 뜨거워. 더워. 나도 더워.
집에 가자.
탱주씨.
집에 가자.
아저씨. 일어나 일어나. 아, 탱이 집에 가서 간식 줄게. 일어나. 간식? 어, 간식 그래. 가자. 우리 탱이 이름 간식이잖아. 가자.
자, 사러 가자.
너 혹시 간식 달라고 누운 거 아니지? 진짜 어디 갔지? 얘들아, 진짜 어디 갔지?
냄새를 추적해봐, 조금만.
야, 너네 개잖아. 탱이 좀 찾아봐봐.
그 방에 있어?
없어, 여기도. 아니, 진짜 없어졌네.
<laughs> 거기 있어?
아, 진짜 없어. 대박이 아니잖아.
아니. 여기서 살 거야? 탱이 여기서 잘 거야, 오늘?
어떻게 이렇게 누워있냐.
탱이 없어진 줄 알았잖아, 탱탱.
한참 찾았잖아. 탱이 여기 좀 더 있어. 탱이 지금 물고기 잡으려고 한다. <laughs> 탱이 물고기 잡을 거야. 어, 늠름하고. <laughs> 안녕.
가자, 성탱탱, 섬섬 가자.
야우. 문 왜 열어놨어?
조금만 밖에 봐봐.
한라산이 진짜 크기는 큰가 봅니다.
섬섬이 병장님, 일어나실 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음.
물이 지금 그게 했네, 빠졌네.
물이 빠졌어? 여기 다 밭이네.
솜솜이 흩어져 있어?
자, 올라갑니다. 여기는 바다랑 조금 멀어. 근데 차로는 오 분 정도 걸리고. 와, 솜솜아 너무 예쁘다. 가자, 가자.
가봐, 솜솜이 가봐. 가자.
가자. 우와. 우와, ocean view다. 우와, 침대 이렇게 있다.
조금 여기 방 안방 주인이세요? 너무 편하게 앉아있는 거 아니에요? 시원한 걸 너무 좋아해 우리 솜솜이. <laughs> 시원해?
여기는 뭐 하는 데지? 우와, 우와, 시원해. 자기야, 자기가 좋아하는 거다, 이거.
우와, 해먹도 있어.
해먹도 있다.
우와.
이야, ocean view.
우와.
탱이야. 또 고양이 나타났어? 아이, 바빠. <laughs> 고양이가 우리보다 더 소중해? 이 층에 올라가면 또 뭐가 있는 거지? 아, 여기서 노을을 보라고 하신 거구나. 여기 아, 태양열 이렇게 있고. 어, 빈대. 아, 이런 데 앉아가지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노을을 보는 거구나. 곽지 해수욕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랜만이군. 바다 왔어요. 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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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
야, 얘 돈 받.
<laughs> 야, 왜 이렇게 신났어? 어디까지 갈 거야? 너무 예쁘다.
솜솜이가 모래 장난한다.
어. 여우야, 여우야, 탱탱탱. 삼성, 우리 여기 목욕탕 들어가 보자. 아, 옛날에 여기서 목욕을 했대. 여기 물고기 있다, 물고기. 물고기 있잖아, 저기. 오, 탱이 들어간다. 진짜 들어간다.
물고기 있네? 물고기, 물고기 있네.
탱이 지금 물고기 잡으려고 한다.
저 물고기 솜솜이 잘 봐야 된다.
어, 이거 물고기 있네.
어, 물고기 있네.
솜솜이 저, 저거 좀 주세요.
어이, 탱이 반응하는 거 봐봐. 우와. 우와.
물고기 잡을 수 있어 너?
우와, 탱탱이 장난 아니다. <laughs> 탱이 물고기 잡을 거야. 어, 늠름한 모습 봐봐.
그 맞은 걸 어떻게 알아?
대박.
그 맞은 걸 어떻게 알아?
물고기 잡을 거야, 진짜로? 잡을 거야? 할 수 있겠어? 어, 물고기 있긴 있다.
Good. 요 명금 되겠네.
이제 나와 이제.
탱이 이리 찍어봐라. 물고기 많다.
저, 탱이야, 저쪽에 물고기 많대.
그럼 물에 잡아.
물고기 많다고?
탱이야, 여기 있네.
우와, 애들 다 들어갔어. <laughs>
여기 있네, 여기. 탱이야.
뭐야, 니네들 왜 갑자기 물고기 사냥하고 그래? <laughs> 웃긴다. 걔 탱이가 하니까 곰이랑 여우랑 다 따라하네. 꼬리 막 흔들고 난리 났는데 지금?
광고다 광고.
어. 얘네 왜 저래? 갑자기 달밤에 수영하고 있어. <laughs>
땅 파고 있어.
어, 여기 큰 거 있다, 여기. 여기 큰 거 있네, 여우야.
아니야, 찔끔이 논다.
논다 논다. 어, 개 있어 개.
어, 물 먹지 마! 물 먹지 마.
개.
꽃게다, 꽃게!
개.
아, 잡았다!
잡아, 어, 잡는다 손.
잡는다, 손으로.
아, 손으로 잡는다. 그렇지, 잘 잡어.
저쪽 예탕이 낫던데.
만지셔도 돼요.
등만
등 만지는 거 좋아요, 등. 이쁜 누나들 좋아해요. <laughs> 아, 탱이 바로.
진짜 이쁘게 생겼다.
솜솜이도 인사해요.
뭐야?
악수 하이파이브, 이모 하이파이브. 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어, 하이파이브. <laughs> 우와! <laughs> 우와! <laughs> 완전 신났어.
새침대기 냉청냉청 써미네 거미 탱이 여우.
쏘미네 곰이탱이 여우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바.